음, somebody와 someone, 영어를 공부하게 되면 정말 많이 접하게 되는 단어입니다. 어, somebody와 someone은 둘 다 미지의 불특정한 사람을 어, 지칭할 때 쓰는 말입니다. 우리말로 누군가 이런 뜻이죠. 누군가 도와주었다, 누군가 방에 있었다 이런 식으로 쓸 때 어, somebody와 someone을 씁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두 개의 의미 차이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원어민들은 이 단어들을 정말 정확하게 구별해서 씁니다. 우선 그 의미 차이를 한번 생각해 봐요. 의미 차이는 거의 없지만 느낌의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이 somebody는 어, body에다가 더 body를 더 염두에 두고 생각해 보고, someone은 one에 one을 더 염두에 두고 생각해 보면 그래도 느낌의 차이가 올 것 같아요. 우선 somebody는 좀 더 비격식적인데 쓰고, 어, 다시 말해서 일상 회화에서 훨씬 많이 씁니다. 그리고 someone은 어, 좀 더 격식적인 표현으로 사용하는데요. 어, someone은 문장, 그러니까 글에서 훨씬 더 많이 보게 되죠. 우선 body를 생각하면 body는 물질이죠. 어, 물질적 존재죠. 그래서 어, 어떤 행동하는 주체로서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one은 하나라는 뜻이죠. 어떤 한 명. 그러니까 어떤 한 명이 있다, 있음에 더 중심을 두고 생각해 보시면 조금 차이가 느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래도 아직 무슨 말인지 잘 감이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문장에서 어, 문장을 보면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선 아 그리고 somebody, somebody를 쓰실 때 some하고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some 이렇게 띄어서 쓰게 되면 좀 주의해 주세요. somebody 이렇게 띄어서 쓰게 되면 진짜 어떤 육체 이런 뜻이 돼버려요. 주로 어떤 시체 이런 뜻이 되니까 띄어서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막상 somebody, someone 설명하려고 하니까 참 어렵네요. 음, 자, 문장을 한번 보면서 봐요. somebody는 우선 아주 가볍게 생각해 보면 somebody는 회화체에서 별로 격식을 차리지 않는 표현으로 쓰는 말이 somebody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누구 있습니까? 하고 물어볼 때 somebody here 이렇게 물어보죠. Somebody here.
저기 저 라이언 킹에서 어린 사자가 도움을 요청할 때 여기 누구 없어요? 할 때 하죠. 그때, 그때, 그때 someone here 이러진 않아요. 다 somebody here 이러죠. Somebody here. 여기 아무라도 없냐고요? 이럴 때 anybody here 이렇게 물어보죠. 어, 그럴 때 somebody를 주로 씁니다. 주로 회화체라고 그랬어요. 한번 볼까요? I want somebody to help me. 나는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기를 바란다. 여기다도 여기다가 someone 써도 돼요. I want someone to help me. 근데 someone을 쓰면 왠지 갑자기 점잖은 느낌이 들어져요. 예, 점잖은 표현이 되고 뭔가 좀 있어 보이죠? 뭔가 글일, 글에 쓰이는 것 같은 느낌이 와요. 음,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We need somebody more experienced. 아, 여기 잘못 썼네요. More experienced. 자, 여기서 somebody를 조심할 거 보세요. Somebody, nobody. 잠깐만요. 여기 좀 설명 좀 할게요. Nobody, nobody, nobody. 아이고, nobody 보일지 모르겠네요. Nobody, nobody, 또 anybody, anybody, some, no, any 이런 말로 이런 말로 시작되는 거 있죠. Something, nothing, anything 하듯이 이런 말의 특징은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한다 이렇게 알아야겠네요. We need somebody more experienced for the plan. 이렇게 그 계획을 위하여 experienced 경험이 있는 이 말인데 more experienced 더 경험 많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런 뜻이죠. Someone 해도 돼요. Someone 해도 되는데 someone을 쓰면 왠지 갑자기 뭔가 있어 보이는 표현, 뭔가 좀 격식이 있는 표현, 좀 딱딱해지는 느낌이 되죠. 그래서 음, somebody 그러면 어떤 대상을 가리키는 느낌, someone 어떤 그런 사람이 하나 있다 이런 느낌, 그죠? 지금 설명이 딱 와닿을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것은 의미 차이가 거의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여기는 someone을 써놨네요. 예, someone 언제 쓴, 어떤, 어떤 느낌이라고 그랬어요? 대체로 어, 좀 격식이 있는 느낌, 왠지 어, 글로 쓰여질 것 같은 느낌이 있다고 그랬죠. In case, 뭐뭐 할 경우에 대비해서 길게 알아두세요. 누군가 아플 경우에 대비해서 우리는 some은 뭔가 상당한 거예요. 상당한 거. 약간의 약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해요. 네. 그래서 in case someone gets sick, in case someone gets sick, we need to have some medicine. In case someone gets sick, we need to have some medicine. 이게 참 좋은 게 어, 이런 느낌이에요. Somebody, 여기서 somebody를 쓰면 누군가 아플 경우에 대비해서인데 아픈 것에 중점이 가 있는 반면에 someone을 쓰면은 그런 사람이 있을 경우에 대비해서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해져요. 한 사람, 어떤 한 사람이 있을 경우에 대비해서 이런 느낌이 좀 강해져요. 네, 중요한 것은 의미 차이가 거의 없다고 했어요. In case someone gets sick, we need to have some medicine. 우리는 어, 약간의 아니, 누군가 아플 경우에 대비해서 우리는 약간의 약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네, 앞으로도 음, 단어 비슷한 단어들의 작은 의미 차이들을 구별하는 영상을 종종 올릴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somebody와 someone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